안녕하세요, 실버플래너 강민입니다. 오늘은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한솔너싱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 실버플래너 강민과 함께 한솔너싱홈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먼저 한솔너싱홈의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깔끔했습니다. 입구 앞쪽으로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경사지게 설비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추가적으로 입구에는 어르신들과 보호자분들을 위한 신발을 갈아실 수 있는 공간도 있었습니다. 입구를 통해 어르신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솔너싱홈은 뒤뜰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이 공간에서는 어르신들을 모시고 나와 바람을 쐬시면서 산책도 하시고, 또한 테이블에 앉아 담소를 나누면서 힐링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안으로 가보실까요? 한솔너싱홈은 두 개의 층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1층 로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로비는 전체적으로 햇볕이 잘 들어오는 넓은 로비였습니다. 로비에는 어르신들이 앉아서 쉬실 수 있는 소파와 TV, 노래방 기계, 큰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벽 쪽으로는 어르신들께서 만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1층 면회실입니다. 면회실도 로비와 마찬가지로 햇볕이 잘 들어오더라고요. 어르신들과 보호자분들이 앉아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테이블과 소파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생활실입니다. 생활실은 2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생활실에는 자동 모터 침대와 어르신들의 개인 사물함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2층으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올라가 보실까요? 2층 로비는 1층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프로그램실입니다. 프로그램실에는 앉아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테이블과 다양한 교구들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솔너싱홈의 프로그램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은 강사님과 함께 진행한 어르신들의 노래 프로그램입니다. 남자 어르신과 여자 어르신들께서 신나게 노래를 부르셨는데요. 다른 어르신들께서 박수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잘 부르시더라고요. 다음은 색칠 프로그램입니다. 색칠 그림으로는 꽃 그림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어르신들의 취향에 맞게 알록달록 예쁘게 색칠을 하셨습니다. 정말 예쁜 꽃 그림들이 나왔네요.
다음 프로그램은 보드게임 프로그램입니다. 보드게임으로는 모자 던지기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어르신들 앞에 모자 발사대를 준비해서 모자 블럭을 게임판 안으로 넣는 프로그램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적극적인 자세로 게임을 즐겨주셨습니다. 정말 재밌게 프로그램을 참여하셨습니다. 다음 프로그램은 한삼을 이용한 댄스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과 같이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춤을 추셨는데요. 춤도 추시면서 몸도 푸시는 일석이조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공을 이용한 체조 프로그램입니다. 어르신들께서 공을 이용해 체조를 하셨는데요. 공을 다양한 방향으로 흔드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체조였습니다. 이 체조는 팔 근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의 생신잔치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어르신들의 생신잔치를 위해 원장 선생님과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어르신들께서 좋아하시는 음식들을 다양하고 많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생신잔치에 매우 만족을 하셨는지 얼굴 표정에 웃음꽃이 활짝 피셨더라고요. 어르신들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잔치가 끝나고 어르신들께서 간식을 드시는 장면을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위치한 한솔너싱홈 요양원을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한솔너싱홈은 로비에서 보이는 넓은 저수지와 주변으로 산이 있어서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한 요양원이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 굉장히 밝고 행복한 요양원이었습니다. 현재 경기도 화성시 요양원을 알아보고 계시거나 한솔너싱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저 실버플래너 강민을 찾아주세요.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